아줌마, 국 주세요. 아줌마.
알아들었단께.
슬기야, 우리 오늘 좋은 데 가자. 아빠가 너 마술 보여주래. 마술 보러 가자.
마술 공연하는 데 있니?
있던데요?
그래, 가자, 슬기야.
내가 데리고 갈 건데요.
같이 가면 안 돼?
아, 그게 아니고.
좋아요. 고모도 같이 가요.
누나 참 어울리지 않게 마술 좋아하죠? 누나가 슬기보다 더 좋아할 거예요.
<laughs> 그러세요? 아, 정말 안 어울리네. 마술 그거 다 트릭인데, 트릭에 속는 건데.
옳게. 빠지는 게 좋겠다.
네?
보면서 저 사람 안 죽어, 저 상자 속에 어떻게 생겼냐면 말이야.
형님, 제가 왜 그런 말을...
마술이 트릭이라는 거 누군 몰라? 알아도 모르는 걸로 천진한 마음으로 놀라고 감탄하면서 즐기는 게 마술이야. 60, 70 노인도 여섯 일곱 어린아이로 만들어주는 거. 올케 같은 사람 옆에 있으면 김새.
누나.
엄마 그러잖아 얘. 저거 저거 다 순전히 손놀림에 속는 사기야 사기.
뻔한 거 보면서 하하호호. 어머나 어머나. 너 영락없는 바보야.
<laughs> 뭐라고? 내가 없는 말 해?
굉장히 추워요, 이모님. 오늘 절에 가시는 거 쉬세요.
햇볕 나면 괜찮아. 차 마시자.
네. 저 잠깐.
왜?
네, 이모님.
소변 참으면 병대해. 참지 마. <laughs> 싸겠나 보다. <laughs>
덜 우러났나 봐.
그냥 마셔. 어떻게 번번이 딱 맞아 떨어져.
마침내 성공 축하해요, 은수 씨.
5주차예요.
저기 지난번 생리하고 며칠 안 돼서 그게 배란 때는 아니었는데요, 선생님.
이번 생리는요?
늦어지고 있어요. 엿새째예요.
확률적으로는 희박하지만 간혹은 생리 중 임신도 있어요. 개개인 인체 안에서 벌어지는 일 우리 다 알 수 없죠. 마음 놓고 기뻐해도 돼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병원에 오셔서 아기 심장이 뛰는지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입덧을 시작할 수 있는데 지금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드셔도 돼요. 몸에 이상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전화하세요.
됐어. 울지 마. 미안해. 조용히 해.
안 먹어. 맛있어, 먹어.
할 말 있으면 빨리 해. 김중구 끝 안 났어? 응?
나 아이 들어섰대. 그런데 아이한테 정말 미안하지만 반갑지가 않아.
기다렸잖아.
응. 많이 기다렸었는데 안 산다 그러면서는 아이 없어 다행이다 그랬었어.
그 사람 문제 해결됐다 생각하고는 빨리 아이 갖자 그랬을 때 그러자 대답하면서 속으론 아직은 아니야. 더 있다가 좀 더 두고 보고 그랬었어. 그랬는데 그때 벌써 들어와 있었던 거야. 언니 나 어떡해. 얘가 반갑질 않아. 나 너무 나쁜 아이인가 봐. 너무너무 미안한데 솔직한 마음이 반갑질 않아.
무슨 말 기대하고 왔어?
편안한 상태에서 생긴 아이 아니야. 너무 실망하고 화나 있고 그 사람이 미웠을 때야.
그래서 안 낳겠다고?
아니야, 그런 짓을 어떻게 해.
그럼.
아무 일 없이 편안하게 기다렸다 오게 안 만든 그 사람이 더 미워. 꼴 보기 싫어. 아직 그 사람에 대한 믿음도 확신도 없는데 얘는 왜 굳이 지금 찾아와 날 나쁜 사람 만들어. 나 나쁜 거지.
무슨 말인지 알아는 듣는데 아이가 무슨 잘못이야. 아이는 반가워해라. 치사한 소린데 바람피는 남편 붙잡아 놓으려고 애써 자식 하나 더 낳는 여자들도 있다 그래.
정말 치사하다.
더 치사한 소리로 너 이러는 거 딴 사람들 놀고 있다 그럴 거야. 니네 4대 독자 아니야. 그런 집안 자식 낳는 거 엄청난 보험인데 무슨 말이 맞냐고. 아들이면 더더욱이고. 너를 엄마로 선택해온 아이야. 복잡하게 딴 생각 말고 환영해줘.
절망으로 무너져 있을 때 왔어.
네 희망이 되려고 찾아와 줬나 보지. 엄마는 좋아하겠다.
말하지 마. 엄마한테 갈까 그러다 안 갔어.
그래도 내가 날 것 같았어?
떽떽거려도 말귀는 알아들으니까.
축하한다. 부디 아들 낳아서 권력자로 등극해라.
권력자?
4대 독자 대이어주는 게 너 어딘데?
1930년이야?
그 집은 그런 거 아니야?
맞아, 그래.
영 안 풀어지면 진짜 너도 한번 바람피고 분을 풀던지.
기회 있으면.
구멍난 배 수리해서 다시 출항한 거나 같잖아. 구멍 메꾼 자리 마음에 안 들어. 튼튼한 배라고 생각했는데 구멍이 왜 나? 기분 나빠. 나빠 나빠. 구멍은 제대로 메꿔졌나? 물새 들어오는 거 아닐까? 그딴 군 생각 잡생각 하지 말고 살아. 수선 제대로 안 된 거면 그때 배 버리고 뛰어내리면 돼.
미안해요.
아, 들어왔어요?
비어있는 줄 알았어요.
아, 괜찮아요. 기분이 좀 이상해서 올라왔었어요. 아, 좀 피곤해서 혹시 임신 아닌가 해서. 아니에요. 슬기랑 외출이 힘들었나 봐요. 마술 보고 나와서 형님이 사진 전시회 보자 그래서 거기도 갔었거든요.
알아요. 슬기 문자 왔었어요.
언제요?
아까. 나가죠.
아, 네. 금방 내려와요. 저녁 다 됐어요.
네.
저녁하다 말고 올라가 뭐 했어?
아, 네, 어머니 잠깐.
퇴근했는데 맞아주는 사람 없으면 섭섭해. 슬기도 자고 너도 없고.
슬기 깨워 저녁 먹어야 하는데.
내가 깨울 테니까 어이 상 봐.
네.
슬기야. 축대 쌓고 들어왔어? 일어나. 일어나. 애비 들어왔어. 저녁 먹어. 일어나.
슬기 아빠한테 깨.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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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도 좋을까. 턱 빠지겠어.
생각 잘못했어, 엄마.
내가 또 뭘?
아니, 나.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우수한 유전자 찾아 애나 하나 낳아둘걸.
무슨 푹 뜯어 먹는 소리야?
남자 아쉬운 건 진심 모르겠는데 슬기 보고 있으면 자식은 하나 있으면 참 좋겠다 그래.
남편 폭격 맞았다는 거는 자식도 없다는 말인데 무슨 새끼 타령이야.
글쎄, 남의 초상집 빈대떡은 왜 붙였냐고!
에이, 시끄러!
지금이라도 한번 해봐.
뭘?
자식 낳는 거.
아니, 누가 틀어 이거 쌀.
<laughs> 결혼 안 한 늙다리 딸 배불러 왔다 갔다 하면 엄마 어떨까?
어떨 거 같니? 어떨 거 같아?
이제 그만 좀 해요! 그만해요, 네?
아니 내가 뭐 헛소리 했어? 응? 뜨거운 거 들고 갈 때는 팔을 겨드랑이다 딱 끼고 절대 딴 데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잘 들고 가라고 그런 게는.
아줌마가 하지 날 왜 시켜요?
내가 놀고 있었어? 바쁘고 안 있었어. 그 사이 그것 좀 하라니까 그것도 하나 제대로 못하고 앞으로 나라냐고 들고 가다 털썩해놓고는. 그리고 그것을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고 가르쳐주면 들어야지. 어떻게 소리를 빽 질러?
그만둬요.
아, 그리고 팔팔 끓는 찌개를 요렇게 들고 간 사람이 어디 있다요 세상에.
됐다고.
보시오. 제대로 들고 가다가 텁석했으면 시방 이 발이 난리 났어요. 요렇게 들고 가다가 텁석했은 게 시방.
그걸 왜 애를 시켜?
나 바빴다고 안 오요. 바빴다고.
밥을 애를 푸게 했으면 됐잖아.
밥도 하나 제대로 못 퍼요.
아줌마.
아줌마 일부러 그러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요?
응?
가르쳐 주려면 미리 가르쳐 주던지, 어? 모르는 척하고 있다가.
우미 세상에 입은 옆으로 찢어졌어도 말은 똑바로 합시다. 뜨거운 거 들고 갈 때는 그리고 막 가르쳐주려고 그런 게 아줌마 내가 알아서 해요. 그리고 앞으로 나라냐고 들고 가다 털썩해놓고 누구한테 시방 뒤집어 씌워요. 예?
나중에 얘기해요.
나중에 보자는 놈 하나도 안 무섭더라.
밥 안 줘?
알찌개는 구석바닥에 묵어버렸어.
국은 있을 거 아니야.
들깨 시래기국 끓였어요, 어머니.
오, 아줌마 들깨국 반갑지.
배스 넣지 말고 가 국 떠와.
알았어.
내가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고모가 시오. 고모가 해야 돼.
내가 할게.
원, 밥 하나 얻어먹기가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앉아. 슬기야, 앉아. 너는 집안일은 도통 아무것도 모르고 왔니? 다 저녁 때 자고 일어나 밤에는 어떻게 자려고.
그래도 잘 수도 있어요.
물이라도 갖다 놔라.
네.
더러 그런 집안이 있어. 평생 할 집안일 미리 안 가르쳐 보내도 생쌀 안 먹는다고. 결혼해서부터 배워도 2, 3년이면 선수되는 게 살림살이라고.
마술 구경이 그래 재미있든?
네, 너무너무 재밌고 신났어요. 할머니는 오늘 뭐 하셨어요?
할미는 오늘도 일하고 들어왔지. 은행 볼 일도 보고 사람도 만나고.
무작정 아주머니 바꾸자는 소리 할 게 아니라 아주머니를 선생님으로 모시면서 이것저것 배운다는 자세로 지내봐요. 나쁜 분 아니에요. 정도 맞고 착한 분이에요.
아, 그럼 내가 나쁜 사람이라는 거예요?
나 결혼하기 전부터 계셨었고 슬기 엄마 편들다 어머니랑 틀어져 나가셨다. 슬기 2살 때 다시 오셔 이날까지 이 집 살림 혼자 다 하시는 분이에요.
근본적인 문제예요. 저 아주머니 나를 싫어해요.
그건 채린 씨한테 문제 있는 거예요. 채린 씨가 아주머니를 도우미로밖에 생각 안 하기 때문이에요.
아, 그럼 도우미를 상전으로 모시란 거예요? 도우미는 어디까지나 도우미잖아요. 도우미는 도우미의 자세가 돼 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누가, 어머니가 누나가 내가 아주머니를 도우미만으로 생각한 사람 있어요?
어머님도 고모도 아줌마한테 소리 지르고 막 하잖아요.
잘못 봤어요. 어머니 누나 아주머니 인정하고 많이 의지해요. 제대로 봐봐요.
슬기 엄마는 저 아줌마 비유 맞추면서 살았어요?
그 사람 얘기는 하지 맙시다.
어떻게 했길래 저 아줌마가 편까지 들어줬었나 궁금해요. 네? 태원 씨.
부처님 깨신 거 아니야?
네! 네, 어머니 잠깐만요. 네.
속이 많이 나쁘니?
네, 네, 좀.
어떻게 나쁜데? 토할 게 있어?
아니요, 그냥.
소변은 자주 마렵니?
네, 좀.
생리는 언제 했니?
어머니, 저 병원 다녀왔어요.
맞아? 맞는 거야?
네, 그렇대요.
잘했구나. 정말 잘한 일이야. 응? 얼마나 된 거래? 의사 뭐래?
5주차래요.
조심해. 당분간 중구 가까이 못 오게 해. 위험해. 알지?
네.
중구 알아?
말 안 했어요.
왜?
미워서요.
아이를 위해서도 그만 미워하렴. 자숙하고 있잖니. 이모님 생색을 얼마나 내실까. 이모님 기도값 크게 받는다고 벼르고 계신데 나 큰일 났다 얘.
좀 깎아달라 그러세요.
아니야. 너희 아버지한테 넘기면 돼. <laughs>
네, 그러세요.
너무 움직이지 말고 몸에 껴. 알아서 하겠지만 혼자 몸 아니니까 아래 위 오르내리는 것도 줄이고 졸리면 자고 몸 차갑게 하지 말고 속에서 안 받는다고 먹는 거 소홀하면 안 돼. 댕기는 거 있으면 그때그때 뭐든지 먹어줘라.
네.
고맙구나.
기다리시게 해 죄송합니다.
대신 반가움이 갑절이야.
네.
쉬어라. 응?
네.
맞니? 맞아?
맞대요.
어머! 아유, 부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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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뭐요? 참말이요?
<laughs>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아유, 꿈자리 뒤숭숭해. 아이고.
무슨 꿈 꿨는데?
외할머니만 꿈에 나오면은 며칠 동안 되는 일이 없어. 다 된 게야 깨지거나 공장에서 사람 다치거나. 태원이 안 내려왔어? 신문이 왜 그대로야?
안 내려왔나 보네.
드세요, 어머니.
예.
네? 아, 네. 아버지 기사네요.
너 알고 있었어?
저번에 말씀드렸었잖아요.
아니, 그건.
뭐야? 470억 기부?
내년에 170억 더 내신대요. 어머니, 저 시금치 나물 무치다 나왔어요.
엄마 꿈자리 산악회도 생겼네 뭐. 엄마? 엄마!
나 자고 일어났지. 지금 이거 꿈 아니지? 꿈 아니지? 꿈속의 꿈 아니지? 어?